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컴샵입니다. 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오늘은 듀얼부팅. 듀얼부팅이 뭐냐? 윈도우 7. 그러니까 옛날 뭐 컴퓨터, 옛날 게임도 하고 싶고 요즘 게임도 하고 싶고 두루두루 하고 싶다 라고 하셔서 이 듀얼부팅 중에 최고 사양으로, 제일 좋은 사양으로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네, 그거에 맞게끔 이게 대략적으로 한 300만원 정도 됩니다. 네, 300만원 정도 되고, 윈도우 7은 보통 이제 서든어택 하시는 분들이 이제 서든어택을 하고, 그 다음에 나머지 윈도우 10 뭐 이렇게 하는 구성인데, 지금 현존하는 CPU로는 5950X, 제가 이제 부품명하고 이런 거를 싹 해드릴 테니까 뭐 이렇게 저랑 똑같이 따라 해가지고 구입하셔도 뭐 듀얼부팅이 아마 최고 사양이 될 거예요. 그래서 요건 5950X, AMD의 5950X고요. 물론 지금 이제 좀 제가 좀 부가적으로 설명을 좀 드리자면, 인텔로 하시면 드라이버가 안 접혀서 윈도우 7 뭐 지금 13세대 나오고 뭐 그랬는데 왜 그걸로 안 했냐 뭐 그렇게 댓글로 하시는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는데, 그걸로 하면 윈도우 7이 설치는 되는데 드라이버가 안 잡힙니다. 그래서 현존하는 최고 사양으로 5950X, AMD의 5950S예요. 16코어 32thread죠. 요거랑, 그리고 램은, 이거 가까이 보여드릴게요. 그냥 램은 32기가, 16기가짜리 2개, 그리고 B450 게이밍 K4 애즈락. 요게 그 AMD가 요렇게 하시면 윈도우 7도 잘 깔립니다. 요것도 B450 게이밍 K4 애즈락 제품 요것도 있고, 그 다음에 500기가짜리는 서든어택, 그러니까 윈도우 7 1테라는 이건 구분 짓기 위해서 용량을 제가 일부러 다르게 했고, 그리고 윈도우 10도 요즘에 보시면 용량들이 다 커요. 게임들이. 그래서 1테라로, 요즘엔 500기가보다는 1테라로 가는 게 맞지 않나 싶습니다. 예. 게임들이 용량이 뭐 200기가짜리도 있고 막 이래가지고, 그런 거 두 개만 깔아도 벌써 400기가잖아요. 윈도우 깔고 하면은 아마 빨간색 표시가 될 거예요, SSD에. 그래서 이렇게 따로따로 500, 1테라 준비했고요. 그리고 그래픽카드는 3080, 예, 지금 뭐 4070까지, 4070 Ti까지 나왔는데 왜 3080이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지 모르지만, 지금 현존하는 4070 Ti나 4080, 90 뭐 이런 것들은 아직 윈도우 7 드라이버가 나오진 않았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3080 10기가, 예, 지금 거의 다 단종돼 가지고 이게 3080도 실질적으로는 구하긴 어렵습니다. 그리고 크라켄 X73 수냉쿨러 5950X다 보니까 제가 수냉쿨러로 넣었어요. X73으로 했고, 그 다음에 파워는 850, 카운터 카운트, 요걸로 맥스엘리트 제품이야. 가격이 저렴하고 그리고 골드 제품이라 괜찮습니다. 그리고 요거 이제 잘만 제가 Z10 플러스 요거 제가 많이 했었는데 Z10 듀오라고 아마 처음 들어보셨을 거예요. 요거는 이제 Z10 시리즈가 이제 세 가지가 있는데 그거 중에서 제일 비싼 버전이거든요. 요거는 제가 이따가 조립 다 하고서 설명을 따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요거 조립 한번 해보고 완성된 모습으로 같이 듀얼 부팅도 한번 같이 보고요. 네, 그때 다시 설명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조립은 다 됐고, 윈도우 7, 네, 윈도우 7은 500기가로, 500기가에다가 설치를 하겠습니다. 네, 500기가 이거 설치해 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조립은 다 됐습니다. 요거는 잘만해서 나온 Z10 듀오라는 케이스고요. 케이스가 좀 큽니다. 예, 기본적으로 4090까지 뭐 들어가는 케이스이기 때문에 요즘에 저는 잘만 케이스 Z10 시리즈를 많이 사용해요. Z10 플러스를 많이 사용하고요. 듀오는 이제 한 단계 윗급의 모델이고, 다른 거는 뭐냐면 이 앞에 먼지 필터나 이런 거는 똑같아요. 근데 다만 전면에는 유리가 있고, 그리고 후면에는 보시면 인피니티 쿨러, 잘만의 인피니티 쿨러가 있고요. 근데 이제 요게 좋은 게 뭐냐면 전면에는 실질적으로는 이제 유리가 있지만 이렇게 extra comfortable mesh front panel, 요게 mesh front panel을 이렇게 줍니다. Z10 플러스하고 아마 똑같은 거겠죠? 아마 똑같은 패널일 거예요. 요거를 따로 주거든요. 그래서 요거 전면을 아마 탈착, 전면을 띄워가지고 아마 나사하고 이런 거 풀어가지고 장착하면 잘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지금 세팅은 다 됐고, 윈도우 10이야 뭐, 그죠? 윈도우 10이야 워낙에 뭐 잘 되니까, 윈도우 10은 뭐 크게 의미가 없어서 윈도우 7으로 제가 이제 기본적인 부팅은 윈도우 7으로 되게끔 이렇게 부팅 세팅을 해놨기 때문에, 윈도우 7으로 처음에 키면은 윈도우 7으로 부팅이 됩니다. 요거는 내가 그 MS config를 해가지고 설정할 수가 있고요. 7으로 기본적으로 들어가게 제가 해놨죠. 7으로 들어갈 거고, 그리고 윈도우가 이렇게 시작이 되면 섹터는 윈도우 7, 윈도우 10입니다. 아마 11도 잘 될 거예요. 11은 제가 해본 적은 없는데 굳이 뭐 11까지 할 필요는 없지만 11도 잘 될 거라고 생각이 들고, 7도 보시는 것처럼 자, 보시는 것처럼, 예, 윈도우 5950X 32기가, 16기가짜리 두 개죠. 그리고 장치관리자 뭐 이런 거 보면은 장치관리자 이런 거 보면 드라이버나 이런 거는 다 잡혀 있으니까 아마도 쓰는 데는 크게 지장이 없을 겁니다. 예, 모든 드라이버가 다 잡혀요. 예, 디스플레이 어답터에도 3080 당연히 잡히고, 그 다음에 5950X도 잘 잡혀 있는 거 보일 수가 있죠. 예, 이렇게 해서 아마 배그나 윈도우 7 상태에서도 배그나 뭐 서든어택 뭐 아니면 옛날 고전 게임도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될 것 같습니다. 요거는 제가 테스트 해보고 문제 없으면 출고하도록, 아마 문제는 없을 거예요. 예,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이렇게 해서 짧게, 예, 듀얼부팅 최고 사양 한번 4090 이런 것도 빨리 윈도우 7 드라이버가 나오면 좋겠는데 아직은 나오진 않았어요. 나오면 요것도 제가 추후에, 예, 그렇게 세팅을 또 그거는 그때 당시 만약에 이제 4090도 7 드라이버가 나오면 제가 그거는 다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